꿀잼 초성퀴즈. 사자성어. 도움 없이 온 힘을 다해 벅찬 일을 해나가는 것을 이르는 말. 고군분투. 아무런 탈 없이 아주 오래 삶. 만수무강. 해롭기만 하고 하나도 이로울 것이 없음. 백해무익. 어떤 일을 행하기에 아직 때가 되지 않음을 이르는 말. 시기상조. 까마귀 무리처럼 쓸데없는 자들이 모인 무리를 뜻함. 오합지졸. 윗사람을 농락하여 권세를 마음대로 휘두름. 지록위마. 푸른 산과 흐르는 물처럼 말을 거침없이 자람. 청산유수. 한자 뽀개기. 서당엔.